자, 식을 변형해서 적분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적분은 sin 4승 x 곱하기 코사인 3승 x를 적분하는 문제인데 이 식의 모양을 살짝 바꿔서 sin 4승 x 곱하기 코사인 3승 x 대신에 코사인 제곱 x 코사인 x dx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우리가 식을 바꿔서 sin 4승 x 곱하기 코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sin 제곱 x 이렇게 바꿔주고 뒤에 코사인 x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sin x를 t라고 했을 때 양변을 미분하면 코사인 x dx가 dt가 되므로 바로 치환된 결과를 밑에 쓰게 되면 이 주어진 적분은 어떻게 모양이 바뀌냐면 t의 4승 곱하기 1 마이너스 t의 제곱 그리고 코사인 x dx는 바로 dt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괄호를 없애서 식을 전개하게 되면 t의 4승 마이너스 t의 6승 dt이고 이 적분을 계산하면 5분의 1의 t의 5승 마이너스 7분의 1의 t의 7승 플러스 c가 됩니다. 이제 치환했던 변수인 t를 x로 돌려주면 결과를 얻게 됩니다. 마지막 답은 5분의 1의 t가 sin x였으므로 sin 5승 x 마이너스 7분의 1의 sin 7승 x 플러스 c가 최종 답안이 됩니다.